어, furniture controller에서 음, update line trace 하고 end location. 이게 location이 마지막 location이 되겠죠? 그쵸? 음, 자, end location을 이게 히트가 될 때는 end location을 저장을 이 location으로 저장을 해놓죠. 그럼 결과적으로 이 로케 end location이 이제 유지가 되겠죠, 값이. 그러면은 이 end location 위치에다가 저는 static mesh를 하나 뿌려주고 싶어요. Static mesh. 얘죠, 이 친구. Stone. 그래서 여기를 furniture mesh라고 할게요. Furniture mesh라고. 그럼 이 친구의 위치를 업데이트를 해줘야 되겠죠? 요 end loc로. 어디서 하냐? 아, 여기다가 시퀀스로 끊어주고 싶어요. 좀 뒤로 밀고 앞에다가 시퀀스 사용을 해서, 자, 위에 있는 라인이 끝난 다음에 furniture mesh의 set world location을 end end loc로 넣어주는 거죠. 로테이션은 로테이션. 자, 일단 이렇게 하죠. 이렇게 하고 로테이션은 굳이 안 건드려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지금 막 조- 회전하고 막 그럴 수도 있으니까 굳이 안 건드려도 될 것 같고. 테스트 한번 해볼까요, 여기까지? 음, 이렇게 보이시죠? 음. 이게 어 그렇네. 이 로테이션이 그 바닥을 기준으로 바닥 위에 이제 이 꽃병이 서 있게 배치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바닥에 이제 부딪힐 때는 얘가 이제 위쪽 방향을 보고 로테이션, 위쪽 방향을 보는 로테이션으로 변경이 되기는 해야 되겠네요. 네. 자, 그래서 그거를 처리를 한번 해보면은 Furniture controller에서 어, 요게 아마 location이고 impact point고 이 normal, 이게 normal 값이 이제 히트 됐을 때 normal 값이거든요. 아마 이게 위에 방향을 히트가 되는 위에 방향을 바라보고 이제 normal 값이 나올 거예요. 저장을, 아, 이거 또 지- 아, 이제 지역 변수를 안 하고 그냥 변수를 해버렸네요. 다시 만들어야겠네, 이것도. 아, 이것도 이제 수정합시다. 같이 수정하면서 실수로 이제 지역 변수로 안 만들고 이렇게 만들었네요. 지우고, 아, 다시. 자, 이 location을 끌어다가 지역 변수 local value로, 그래서 start loc, 그 다음에 요거를 또 끌어다가 지역 변수로 end loc 이렇게 하고요. 이 친구 start loc, end loc, 그 다음에 end loc에다가 값을 저장을 하고 넣어주고. 근데 하나 더 저장을 해야 되겠네요. 이게 normal 값을 저장을 해야 되겠네. 음, normal 끌어다가 지역 변수로 하고 어, hit normal 이라고 저장합시다. 뒤에다 연결해 줄게요. 음. 그 다음에 아, 여기다가 start loc, 음, start loc 컴파일. 네, 문제 없죠. 그 다음에 normal 값을 갖고 와서 이거를 set world location and rotation 둘 다 세팅을 하는 걸로 바꿔버리고, 일단은 location은 end loc이 되겠고 로테이션은 hit normal 값을 갖고 와서 make Rot from Z. 네. Z를 사용해서 로테이션을 만들고 뿌려주면은 자, 이런 식으로 네, 이제 쓰게 되죠. 여긴 collision이 지금 없어가지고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이 collision을 한번 쳐주긴 해야 될 것 같네요. 어, 자, collision을 잠깐만 칠까요? 자, 봅시다. 요게 이제 볼륨이고, 볼륨 중에서 이제 collision, collision, debug actor, blocking. 아, blocking 볼륨이 있네요. Blocking 볼륨. 이, 이 blocking 볼륨이 박스, advance, collision preset invisible wall이거든요. 그쵸? 전부 다 블럭으로 돼 있죠? 카메라도 블럭으로. 네, 요걸로 이제 collision만 이제 쳐주죠. 바닥은 그렇게 했지만 양 옆에도 천장까지 쳐줄까요? 천장도 이제 뭐 거기다가 이제 뭐 배치를 할 수도 있으니까 천장도 collision을 쳐주는 게 좋을 것 같기도 하네요. 생각해보니까. 음. 뭐 엄청나게 꼼꼼하게 치지는 않을게요. 대충 요 정도로. 그 다음에 반대쪽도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하나 더 복사를 해서 음흠. 음. 천장까지 쳐버리죠. 천장도 쳐버리죠.
천장에다가 뭐 배치할 수도 있으니까. 음. 음, 대충 이렇게 치면은 될 것 같아요. 컬리전이 이게 벽 모양 보니까 벽에 살짝 이제 떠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여러분들 이제 벽 사이에 두고 이런 식으로 조금 간격을 맞춰 주시면은, 예, 딱 이제 벽에 붙을 거예요. 아마 이 간격이 좀 떨어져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천장도 그래 똑같은 것 같아요. 천장도 여기도 보면은 컬리전이 살짝 이제 떨어져, 떠, 떠 있거든요. 눈에 안 보이네 이렇게. 음. 완전 이제 벽에 딱 붙게 처리를, 이게 벽면이 두 겹으로 돼 있어서 그래요. 두 겹으로 돼 있어서. 음, 두 겹으로 돼 있더라고요. 한쪽에. 상단도 똑같아요. 상단도 벽이 두 겹으로 돼 있어가지고, 예. 그래서 이제 컬리전을 조절해 주시면은, 위치 조절해 주시면은, 네, 잘 붙는 것 같아요. 테스트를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보면은 이렇게 벽에 이렇게 붙죠? 아, 이쪽 벽은 아직 안 했네요. 천장. 천장도, 응, 잘 되고, 뒷벽도, 아, 이쪽에 돌리는 게 낫겠군요. 이렇게. 음. 잘 되는 게 보이시죠? 천장도 이제 잘 되죠. 이쪽은 컬리전 좀 조절을 하긴 해야 돼요. 근데 뭐 우리는 테스트 할 거니까 이렇게까지는 컬리전 디테일하게 치지 않을게요. 그냥 이쪽 쪽에 배, 배치하는 걸로 하면 되겠죠.